잠깐만, 저건 네 마누라 아니냐?
진하게 애정행각을 하는 두 남녀.
아니야, 엄마, 잘못 본 거예요. 추워요, 들어가요.
다시 그 장소로 돌아와 보는데 불길한 마음에 전화를 걸고
기다려봐. 전화 좀 받고. 왜?
자기, 지금 어디서 뭐해?
집안 일하고 있지 왜?
자기 분명 나밖에 없다고 했었지?
할 일 없어? 한가한 소리나 하고 있게?
혹시 지금 몇 시인 줄 알아?
6시지 몇 시긴 몇 시야. 당신 지금 한창 일하는 중 아니야?
내 세상엔 오늘 태양이 안 떴어. 우리 사랑은 새벽 2시에 멈춰 있으니까.
아침부터 술 먹었어? 할 말 없으면 끊는다.
해 뜨면 이혼하러 가자. 그럼 집 앞 공원에서 그렇게 몰래 애쓸 필요도 없을 테니까.
여자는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하고
여보, 내가 다 설명할게.
아니, 설명할 게 뭐 있어. 배달이나 뛰는 놈이 백날 설명한다고 알아들어?
배달하는 게 어때서? 내 두 손으로 누구보다 떳떳하게 돈 버는 거야.
그래서 난 뭐 타고 다니게? BMW. 넌 뭐 타? 따릉이 타잖아.
차가 BMW면 뭐해? 인간성이 따릉인데.
인간성이 밥 먹여주냐? 네가 목숨 거는 여자, 나는 따릉이처럼 타다가 재미없어지면 버리는 거야. 도로 줄까? 자, 가져가. 다른 애나 꼬셔야겠다.
그렇게 양아치는 퇴장하고
여보, 내 말 좀 들어봐. 저 사람 딱 3번 만났어.
몇 번 만난 지가 중요해? 넌 지금 내 자존심까지 완전히 짓밟은 거야.
내가 잠깐 정신이 나갔었나 봐.
아니, 내가 정신이 나간 거지. 너 같은 거랑 결혼을 했으니까.
저 사람이 먼저 꼬신 거란 말이야.
그래서 다 저 사람 탓이다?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는 거야.
요즘 세상에 바람 안 피우는 여자가 어딨어. 내가 좀 예뻐야지.
그래, 내가 세상에 많이 뒤처졌나 보다. 평생 그딴 식으로 합리화하면서 살아봐.
사장님, 여기 계셨네요.
박 팀장, 여기까진 웬일이야?
시키신 대로 이번 달 매출 1억 카드에 전액 입금했습니다. 맞다, 그리고 이번에 신제품 미세모 칫솔 진열 어디에 해야 할지 사장님께 자문 받아오라고 해서요.
프로모션 걸고 치약이랑 이렇게 세트로 묶어서 진열해.
알겠습니다, 사장님.
여보, 저 사람 왜 당신한테 사장이래?
오늘 너한테 다 말해주려고 했어. 내가 널 위해서 어디까지 이뤄냈는지.
미리 말했으면 내가 애당초 이런 일 안 만들었을 거 아니야.
내가 누굴 위해서 밤낮 없이 일했는데?
여전히 나 사랑하잖아. 그냥 눈 딱 감고 한번 용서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?
맞아, 널 여전히 사랑해. 그래서 더더욱 이혼 후엔 제발 네가 정신 차리고 살길 바래.
여보.
순간의 유혹 때문에 모든 걸 잃어버린 여자가 정신 차리길 바란다면 좋아요 눌러.